그러네 진짜 와. 에? 나 어딘데? 에? 에? 나 어딘데? 에? 천불이 나왔네, 천불이 진짜로. 에? 나 어딘데? 에? 그러네 진짜 와. 전승이 안녕.
와, 판식이 형을. 우리 성기훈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십시오.
판석이 다들 아시죠? 판석이 또 부산대장, 예? 부산대장
무슨 대장이지?
또 팝콘대장.
내일 모레 형님 40인데 형님. 무슨 팝콘 대장이고 부산 대장이 어디십니까 형님? 판석님은 어디 BJ이신가요? 저는 팝콘TV라는 플랫폼에 BJ 하고 있습니다. 반갑습니다 형님. 저 깡패 아닙니다. 저 양아치도 아니고요. 무도인입니다. 무도인. 예. 좋아요, 구독, 착착. 마, 내 방송이가 네 방송이가 씨부랄 새끼야.
벼령님 슈퍼채팅 5,000원 사랑합니다. 마스크 벗어라 개새야.
마스크 벗으라고? 참 별의별 거로 시비 달거네 전마저고. 어이 해병
필수.
맡기고 타라.
하겠습니다.
둘 다 타라.
하겠습니다.
타라.
하겠습니다.
어디서 근무하노?
포항에서 근무합니다.
목소리 봐라! 선임은 병 1013기 알겠나?
알겠습니다.
반동은 좌에서 우로. 하나 둘 하나 둘 빠따가 알아?
알고 있습니다.
자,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.
빠따도 아구창도 나 홀로 씹어 삼키며 난폭한 해병대
악! 악! 셋 넷. 야, 개새끼야!
제대로 하겠습니다.
그게 아니잖아 임마.
다시 하겠습니다. 빠따도 아구창도 나 홀로 씹어 삼키며
악! 악! 시궁창과
화장터를 누비고 다녀도
악! 악! 사랑에는
마음 약한
우리 사나이 셋 넷 난폭한
난폭한 해병대라 욕하지 마라.
새끼. 1병이야 2병이야 상병이야 병장이 뭐야 임마.
상병입니다.
상병 메토봉이야.
맞습니다. 상병 6호봉입니다.
활동 말아서 완월동 말았나?
군대 휴가 나와서 한번 하러 왔습니다.
훈련소에 있을 때 몇 소대였어?
삼교육대 6소대였습니다.
3대대 무적 3대대 출신이.
맞습니다.
같은 3대대구만.
맞습니다.
아! 소대들아!
제6소대!
목소리 불려!
목소리 불려!
목소리 불려!
목소리 불려!
차 문 열고 요 앞에 서가지고 박수 3번 실시.
실시!
시작! 빠따도! 아! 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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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 사이코패스네 이거. 요 오늘 또 말아서 물 빼러 왔지?
맞습니다.
오늘 선임이 시원하게 물 한 빼줄게.
감사합니다.
노래는 나가자 해병대.
나가자 해병대.
박수!
우리들은 대한의 바다의 용사,
목소리 봐라!
무공 순국정신 가슴에 안고 태극기 휘날리며.
이 새끼 이제를 모르는 것 같은데.
죄송합니다.
해병이 죄송한 게 있나?
없습니다.
해병은 뭐고? 필승 아이가?
필승 맞습니다.
때려.
필승!
새끼 몇 살이고?
22살입니다.
22세.
맞습니다.
오늘 빠구리 하고 싶나?
맞습니다.
빠구리 하고 싶어?
하고 싶습니다.
오늘 선임이 물 다 빼주겠어. 알겠어?
감사합니다.
목소리 봐라 이 개새끼야!
알겠습니다.
아! 좀 쉬라니. 너 피곤하지?
아닙니다.
해병이 피곤한 게 있나?
없습니다.
친구하고 같이 가가지고 10만원 줄 테니까, 어?
검사받겠습니다.
어.
검사받겠습니다.
가서 그 물 빼고 해라, 알겠지?
알겠습니다.
그래. 후배들 만나고 이러면 잘 챙겨주고 해라.
후배들 만나면 잘 챙겨주겠습니다.
악! 악!
살아있네 이거.
아닙니다.
그래. 형님이 가게 앞에 내려줄 테니까 그걸로 다른 데 가지만 바로 물 빼러 가라, 알겠지?
맞습니다. 알겠습니다.
항상 해병대 자부심 가지고 살고. 그 앞에 가게 보이지?
맞습니다.
아, 여기 맞네.
자, 여기 리얼 앞에 돌스 보이지? 돌스 직각 보잉 알겠나?
보입니다. 알겠습니다.
그래.